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우리 빛의 성도님들, 오늘 수요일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선 우리 빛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감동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게 하여 주시어 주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선포하는 것을 듣게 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 가운데서 주님이 누구이신지, 주님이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신중하게 잘 귀 기울여 들음으로 말미암아 순종할 수 있는 마음, 하나님을 기쁘게 따라갈 수 있는 마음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무화과 나무를 향해서 열매를 찾을 수 없었기 때문에 이제 다시는 너에게 열매를 볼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예루살렘에 왜 들어가셨냐? 이유는 간단해요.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마음에 목적이 하나 있었는데 성전 가운데서 오늘 어떠한 일을 행하실 목적을 가지고 계셨어요. 이 성전이 어떤 성전이냐면요, 어, 헤롯 성전입니다. 헤롯 대왕이 이 건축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조예도 깊었던 사람으로 보이는데요. 헤롯이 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솔로몬의 성전을 본따서 솔로몬의 성전보다 훨씬 더 규모가 큰 성전을 만들어냈는데요. 로마식과 유대식 건축 구조를 어, 조합하여서 만들어낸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전에 외곽이 있다고 하면요, 가장 중요한 성소와 지성소가 가장 가운데 안쪽에 있었고요. 이곳에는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 성소와 지성소 바로 바깥편에 있는 곳이 어디였냐면 이제 여인들의 뜰. 여기서 여인들은 이방 여인들을, 아, 유대 여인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안에는 유대인이라면 여인들까지도 들어올 수 있게 되었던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가장 중점적으로 보아야 할 곳이 어디냐면 바로 이 지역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이방인의 뜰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으로서 어, 야훼 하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요 이방인의 뜰 가운데서 일어난 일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뭘 하시는지 한번 잘 보세요. 성전 뜰에서, 거기가 바로 요 이방인의 뜰이고요. 사고 팔고 사고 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면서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성전뜰을 가로질러 물건을 나르는 것을 금하셨다. 한번 잘 보세요. 성전뜰에 누가 있었나 봤더니요, 아니 예배하는 사람으로 가득할 줄 알았는데 웬걸 팔고 사고 하는 사람이 있었고요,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이 있었고요, 비둘기를 파는 사람, 물건을 나르는 사람도 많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무슨 하나님의 성전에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아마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건데요. 예수님 당시에 이 헤롯 성전에서 흔히 이루어졌던 일이 바로 이러한 팔고 사고 하는 일, 돈을 바꾸어 주는 일, 물건을 나르는 일이었어요. 왜 그러냐? 한번 잘 보세요. 하나님의 성전은 어디에만 있었습니까? 예루살렘에만, 예루살렘에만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만 해도 이스라엘을 제외한 여러 고대 근동 주변 나라들에서 소위 말해서 야훼 하나님께로 개종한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삶의, 삶의 모습에 매혹당하고 또 그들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나도 야훼 하나님을 믿고 싶다. 야훼 하나님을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봤더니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방법은 뭡니까? 속죄제 드려야 돼. 속건제 드려야 되고요. 화목제를 드려야 되고 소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 다섯 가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데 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장소는 유일해요. 거기가 어딥니까? 바로 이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 집에서 내가 이방인인데 우리 집에서 하나님의 성전까지 가는 거리가 뭐 한 십 마일 안쪽의 거리에 있다. 그러면 내가 우리 집에서부터 양이 필요하면 양을 끌고 소가 필요하면 소를 끌고 비둘기가 필요하면 비둘기를 가지고 곡식이 필요하면 곡식을 가지고 가겠는데 만약에 우리 집에서 성전까지 거리가 천 마일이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양 데리고 오다가 양소 다 죽습니다. 비둘기 데리고 오다가 비둘기 다 죽고요. 곡식 가지고 오다가 다 시들어 가지고요. 하나님께 올려드릴 예물로서 적합하지 않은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돈을 가지고 이 성전까지 자기의 몸만 가지고 온 후에 여기에서 내가 필요한 양도 사고 소도 사고 하는 일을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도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니 양과 소를 사는 거는 내가 이해가 돼. 근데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이 당시 제사장들, 율법학자들, 소위 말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관리한다고 하는 사람들이요, 희한한 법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성전에 화폐를 만들어낸 거였어요. 그래서 모든 나라들에서 통용되는 그러한 돈이 아니라 이 성전에서만 통용되는 화폐가 있었는데 그것이 성전 세겔이라고 불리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이 성전 세겔을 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자기 마음대로 소위 말해 환율을 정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십 달러 바꾸면 비둘기 한 마리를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성전 화폐의 가치를 확 올려버리는 거예요. 예전에는 십 달러만 가지고 가면은 비둘기 한 마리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백 달러를 갖다 줘야 비둘기를 살 수 있는 거예요. 성전 화폐의 가치를 마음대로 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바꾸고 그 바꾸인 성전 화폐의 가치를 따라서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들이 이득을 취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성전에서 일어나는 팔고 사는 행위, 돈을 바꾸어 주는 행위를 통해서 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어마어마한 이익을, 이득을 도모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러한 일들을 보았을 때 하나님의 성전에서 행해지는 이러한 기득권 싸움, 이득권 싸움을 보았을 때에 분노하지 않으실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마태복음에 가서 보면요, 채찍을 들고 채찍질을 하셨다는 표현까지 나오는데요. 그만큼 예수님께서 지금 분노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분노하셨던 이유는 뭐냐? 그 다음 구절 한번 계속 보도록 하죠. 십칠 절, 예수께서는 가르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기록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는 그곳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성전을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만민이 기도하는 집. 모든 사람들이 와서 기도할 수 있는 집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성전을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 만민이 올 수 있겠습니까? 돈이 없으면 못 가요. 재물이 없으면 못 가요. 내가 뭔가 이 성전의 화폐 가치와 맞바꿀 수 있는 그러한 화폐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 내 주머니에 없으면 못 가는 겁니다. 그러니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뭘로 바뀌었어요? 강도들의 소굴로 바뀌어 버렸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누구나 올 수 있어야 할 하나님의 집이 누구나 오려고 하면 거리껴지고, 누구나 오려고 하면 두려워지고, 누구나 오려고 하면 아이고 혹시나 내 주머니에 있는 거 다 착취당하지 않을까 근심하고 걱정했어야만 하는 일이 일어났던 이 시대의 성전을 향해서 강도들의 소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 스스로를 살펴야 돼요.
오늘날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날 우리 빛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보신다면, 야, 빛의 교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구나 라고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렸구나 라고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어느새 교회가요, 자기가 가진 것 자랑하는 장소가 되어버린 그런 경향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교회가 이렇게 있으면 교회 주변에 차가 이렇게 쭉 되어 있잖아요. 근데 보면 이 차가 적어도 어느 급 이상은 돼야 내가 교회를 갈 수 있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교회 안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옷을 입고 가방을 들었는데, 아, 그 교회 가려면, 빛의 교회 가려면 적어도 옷은 이 정도 브랜드는 돼야지, 가방은 이 정도 브랜드는 돼야지. 만약에 누가 됐든지 간에 우리 교회를 생각했을 때 이런 식으로 교회를 생각한다면 우리 교회 만민이 기도하는 집 아니에요. 우리 교회 강도의 소굴이에요. 혹시 내 안에 교회 갈 때 내 차 자랑해야지, 내 옷 자랑해야지, 내 가방 자랑해야지, 내가 가지고 있는 뭔가를 자랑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오시는 분이 계시다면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은 지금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오시는 게 아니라 강도의 소굴로 들어오고 있다고요. 만약 내 마음에 그러한 마음이 있고 내가 그 교회를 왔다면 그 교회가 빛의 교회가 됐건 어느 교회가 됐건 예수님은 틀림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강도들아, 너희 교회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이 아니라 강도들의 소굴, 곧 너희들은 강도이고 너희가 모인 그 장소는 강도들의 소굴이구나. 예수님 분노하시면서 말씀하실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교회를 갈 때 어떤 마음으로 교회를 가는가? 또 동시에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내 마음은 하나님을 생각할 때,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라 말씀하신 이웃들을 생각할 때 어떤 마음인가? 늘 조심스럽게 점검하고, 또 만약 내 마음속에 내 이웃들을 사랑하기보다 나의 재물과 내가 가진 것으로 내 이웃들을 억누르고 자랑하고 내가 그를, 그들에 비해서 더욱더 높아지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성전이 아닌 강도들의 소굴이며 우리는 교회를 가는 것이 아니라 강도들의 모임을 가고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해야 될 거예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신 십팔 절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예수를 없애버릴까 방도를 찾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 마음에 교회를 올 때 이 마음이 있다면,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하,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너 강도의 마음 가지고 있다, 조심해야 된다 말씀하시는구나를 알아차렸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우리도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처럼 예수를 없애버릴 방도를 세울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가장 비극적인 반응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될까요? 주님, 내 마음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강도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내 이웃을 볼 때 그들에게 어떻게든 나의 것을 내어주고 내, 나를 섬김의 도구로 내어줌으로 인해서 그들을 세워줄 생각은 하지 않고 어떻게든 내가 가진 것으로 그들을 착취하고 억압하고 그들에 비해서 내가 더 높아지고 돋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만약 내 마음 속에서 강도의 마음을 발견한다면, 우리의 모임 속에서 강도의 소굴을 발견한다면 아마 우리는 가장 먼저 회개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야 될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님도 우리를 뒤집어 엎어버리실 거예요. 저는 주님께서 나쁜 의도로 우리를 뒤집어 엎는 그 대상이 되지 않길 바래요. 좋은 의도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고 다시금 우리의 인생이, 우리가 모이는 우리의 교회가 만민이 기도하는 집, 그 누가 와도 위로받고 힘을 얻고 예수를 만날 수 있는 바로 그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려면 뒤집어 엎혀야 돼요. 예수님의 손에 의해서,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서 늘 우리 마음이 새롭게 기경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케 하고 우리의 마음이 강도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아서는, 우리의 교회가 그 누구도 오려고 그러면 눈치 보이는 교회가 아니라 그 누구라도 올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모든 사람이 기도하고 위로받고 예수 만날 수 있는 교회, 그러한 우리 빛의 교회, 또한 빛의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가만 묵상해 보니 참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혹시 나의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이 아니라 강도의 마음이 아니었는지 점검해 보게 하시고, 혹시 우리 교회는 누구나 와서 기도하고 사랑받고 주님 만나는 곳이 아니라 강도들의 소굴이 되어버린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를 잘 점검케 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시고 뒤집어 엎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다시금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된 우리 빛의 교회, 또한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고 이웃에게 나를 내어주는 하나님 쏙 빼닮은 빛의 성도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